안녕하세요. KOTRA 소식조 해외시장 뉴스입니다. 이번 주에도 전 세계 곳곳의 비즈니스 이슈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내용은 베트남 다낭무역관에서 작성한 포스트코로나 시대 주목해야할 베트남 물류산업입니다. 주요국을 중심으로 코로나19 백신 접종이 본격화되면서 세계 교역의 회복세 또한 뚜렷한데요. 안정적인 공급망을 확보하려는 글로벌 기업들의 움직임도 빨라지고 있습니다. 그중 베트남은 상대적으로 저렴한 투자 비용과 안전한 생산기지로 가치를 인정받으며 포스트코로나 시대의 글로벌 밸류체인 재편의 중심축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지난 2018년부터 시작된 미중 무역전쟁으로 세계의 공장이라 불리던 중국의 역할이 베트남, 멕시코, 헝가리 등으로 분산되었고 특히 베트남은 코로나19를 성공적으로 통제하며 플러스 경제 성장을 달성해 안전한 투자처라는 인식을 심어주었습니다. 실제로 지난해 주춤했던 베트남의 외국인 직접 투자액은 연초 들어 가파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메가 FTA가 연달아 체결, 발효됨에 따라 수출입 물류가 더욱 확대될 것으로 보이고 이에 베트남 정부도 수출입 물류 인프라 개선 노력에 나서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베트남의 전자상거래 시장이 폭발적인 성장을 보이며 물류산업도 함께 성장하고 있는데요. 베트남 정부는 전자상거래 시장 확장에 따라 물류산업도 30에서 40% 성장할 것이라 내다보았습니다. 전자상거래 기업들을 중심으로 fulfillment 시스템 구축과 물류의 디지털 transformation에 대한 투자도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는 만큼 앞으로 성장이 더욱 기대됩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미국인들이 가장 사랑하는 차량은 바로 픽업트럭이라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거의 매년 미국에서 가장 많이 판매되는 차량으로 픽업트럭이 꼽히고 있습니다. 팬데믹으로 차량 생산과 판매가 급감한 지난해에도 미국의 자동차 판매 1위에서 3위가 모두 픽업트럭이었다고 합니다. 그런 픽업트럭을 기존 자동차 빅3와 테슬라를 비롯해 스타트업까지 모두 EV 픽업트럭을 속속 출시하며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우리 자동차 부품 관련 기업들은 미국의 전기 픽업트럭 시장에서 내외장재 부품이 다변화되고 있는 점을 눈여겨봐야 하는데요. 차량 형태가 다양해짐에 따라 변화와 혁신을 담은 내외장재 부품에 더 많은 기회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카누의 경우 스퀘어형 핸들과 핸들 조작 버튼을 플라스틱으로 디자인하고 태양광 집열판 설치가 가능한 rack을 루프에 얹었습니다. 리비안의 경우 캠핑 옵션 패키지를 통해 내부에 인덕션 스토브까지 설치했습니다. 이러한 변화에 대해 폭스바겐 출신 자동차 인테리어 디자이너 DC는 KOTRA 디트로이트 무역관과의 인터뷰에서 대규모 OEM들은 변화에 보수적이다. 특히 차량 인테리어 부분은 더 그렇다. 반면 스타트업들은 과감한 시도로 소비자의 이목을 끌고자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변화를 미국 픽업트럭 시장에 우리 기업이 진입할 수 있는 기회로 삼아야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